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로 십구 절까지 하나님 말씀입니다. 설교 제목은 예수님의 고난주간입니다. 본문 하나님 말씀은 예수님께서 유월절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이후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던 금요일까지 한 주간 동안을 생활하셨는데 죽음을 앞두고 어떤 생활을 하셨는가 하는 것을 되새기며 생활하는 주간을 고난주간이라 그러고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이천칠 년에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는 두 사람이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일들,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일들을 작성을 해서 여행을 떠나는 내용의 영화가 있었습니다. 그 영화의 제목이 버킷리스트라는 것이었습니다. 버킷이라는 말은 아, 바스켓, 양동이라는 단어입니다. 아, 과거에 교수형을 집행을 할 때 죄인을 양동 위에 세우고, 아, 그렇게 하고는 목에는 밧줄을 걸고, 아, 그 옆에 있던 군사가 양동이를 발로 탁 차면 아, 밧줄에 매달려 있던 사형수가 아, 숨을 거두게 됩니다. 거기에서 유래한 단어가 버킷이라 그럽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십자가에 달리기 전 한 주간 동안 자신의 죽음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계셨지만 그 기간 동안 아무렇게나 생활한 것이 아니라 또 죽음의 때만 기다리신 것이 아니라 고난주간 한 주간 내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또 제자들을 만나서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한 주간 보내셨는데, 특별히 성경 하나님 말씀에는 예수님의 버킷리스트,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기 전에 꼭 해야 되겠다 하셨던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육 절 하나님 말씀에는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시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이렇게 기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 예수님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시험이었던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 기도하셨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성경에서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무시로 기도하라, 항상 기도하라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죽음을 앞두고 꼭 해야 될 일, 바로 그 일은 기도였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하나님 말씀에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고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치기 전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로 내 인생에 시험에 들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깨어있어 기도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버킷리스트는 십자가를 지는 것이었습니다. 네덜란드의 철학자 스피노자는 내일 지구가 멸망한다 할지라도 오늘 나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이렇게 말해서 아주 대단히 유명한 말이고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말일 겁니다. 당장 내일 죽는다 할지라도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은 해야 된다. 허랑방탕하게 사는 게 아니라 버킷리스트, 죽기 전에 꼭 해야 될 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십자가에 달려 죽기 위해서 자신이 달릴 그 십자가를 지고 가셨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하는 이 일 때문에 만약 내가 죽고 남이 산다고 한다면 바로 우리가 그 일을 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간에 너는 복음을 전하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다니엘은 누구든지 간에 삼십 일 동안에 왕에게 부탁하지 않고 어느 신에게나 기도하면 모조리 잡아다가 사자굴에 던져서 사자의 밥이 되겠다, 이렇게 법이 정해졌지만 다니엘은 다니엘 육 장 십 절 하나님 말씀에 왕의 조서가, 왕의 도장이 이 조서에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와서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했더라 그랬습니다. 자기가 하는 기도의 행위가 자기를 죽일 수 있지만 다니엘은 기도를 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가 지고 가는 이 십자가에 본인이 죽으셔야 되지만 그 십자가 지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거절하지 않았다는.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지금의 예루살렘에 아들 이삭을 데리고 올라갑니다. 바로 자기가 하는 행동이 아들 이삭을 죽이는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일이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것을 거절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 따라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올라가서 번제로 바쳤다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하나님 말씀에 사도 바울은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직분을 맡기신 것은 그 직분으로 인해서 내가 살고 내가 복받고 내가 잘되기 위한 것도 있겠지만 바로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짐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어야 되는 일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사명을 주시고 직분을 맡기신 것은 내가 너에게 맡겨주면 네가 충성되이 감당할 줄로 하나님 믿었기 때문에 맡기셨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에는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어서 돕게 하셨고, 아, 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이 절 하나님 말씀에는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에는 하나님께서 구레네 시몬이라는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게 하셨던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내게 주어진 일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고 도울 만한 손길도 허락하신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기 전에 반드시 해야 했던 일 중에 하나가 바로 자기가 죽을 십자가를 본인이 지고 가시는 일이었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버킷리스트, 죽기 전에 꼭 해야 될 일 중에 하나는 바로 자기의 뜻을 죽이는 겁니다. 자기의 뜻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육체, 육체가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인간적인 생각을 먼저 죽여야 가능한 겁니다.
죽음의 두려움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 강해질 때 아무것도 아닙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하나님 말씀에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공부 잘하고 싶은 학생이 하고 싶은 게임을 다 하면서 공부 잘하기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사업을 하는 사업가가 놀고 싶을 때, 자고 싶을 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성공하는 인생을 살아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고 죽어야 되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나라는 내 자아, 내 생각, 내 고집을 버리지 않고는 그 죽음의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하나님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내 안에 있는 내가 사라지면 내 안에 예수님께서 임재하시고 예수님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죽이면 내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십자가의 죽음 뒤에는 부활의 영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은 실패가 아니라 성공이고, 진리는 모든 것을 자유롭게 하지만 진리를 거슬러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하나님 말씀에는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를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 전 일주일 동안, 십자가에 달리기 전 고난 주간 동안 예수님은 기도하셨고, 또 자신이 져야 될 십자가를 본인이 지고 가셨고, 그렇게 하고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어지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미국의 한 대학의 강의를 맡은 교수님이 그날따라 출근을 하지 못해서 대신해서 한 여자 교수님이 강의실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는 학생들한테 바로 이 종이, 에이포 용지, 복사 용지를 한 장씩 다 나눠주면서 여러분들이 우리 대학을 졸업한 다음에 성공해서 큰 사업가가 되고 훌륭한 정치인이 되어지고 여러분이 바라는 성공의 자리에 올라섰을 때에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이 있거든 이 종이에다가 빽빽하게 써보라고 이 여자 교수님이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 종이에 가득 찰 정도로 내가 만약에 큰 부자가 된다면 이렇게 하겠다고, 내가 만약 수많은 사람들이 따르는 정치인이 되어지면 내가 이렇게 하겠다고, 내가 만약에 학교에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된다면 이렇게 하겠다고 많은 것들을 기록을 했습니다. 학생들이 다 기록한 것을 확인한 이 여자 교수님이 칠판에다가 아무 말 없이 do it now라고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그것을 지금 하라 입니다. 그것을 지금 하라. 여러분, 이미 목에 죽음의 밧줄이 걸려있고 양동이의 좁은 공간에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발버둥치는 사형수와 같은 것이 인생입니다. 앞으로 몇십 년, 몇 년 남은 그 양동이 위에서의 버둥대는 모습이 인생이라는 거예요. 버둥버둥대다가 죽어갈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주간은 그런 주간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지 세상 어떤 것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참새 한 마리가 떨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불가능하다고 그랬습니다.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서 기도와 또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주신 사명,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